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며칠 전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QM6 차량입니다. 이번 차량은 가솔린을 진행을 하게 되었고요. 구매 대행을 희망하신 분께 연락을 받게 되었고, 희망하신 내용에 적합한 차량을 QM6를 찾아보다가 이번 차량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차량의 서류 내용을 보시면 용도 이력이 없는 일 인 소유로 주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보험 처리한 내역이 대략 백팔십만 원 정도의 보험 처리한 내역이 있었는데, QM6 차량은 범퍼 하나만 교체를 해도 보통 백만 원 이상의 비용들이 나오곤 합니다. 그래서 점검을 진행을 했을 때 교환된 곳은 없는 상태였었고요. 도막 측정을 했을 때에도 도색되어 있는 곳이 없었습니다. 이 얘기는 범퍼를 교체했거나 혹은 앞뒤 범퍼 쪽에 도색을 했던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천십구 년식에 현재 주행거리는 삼만 천 킬로미터가 주행이 된 차량이었었고, 차량의 등급은 가장 상위 등급이었던 RE 시그니처 등급이었습니다. 옵션들도 굉장히 풍부한 차량이었었고요. 가격 대비해서는 굉장히 좋은 차량의 내용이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또 세 가지의 선택 옵션을 장착을 해 놓은 차량이었는데, 전동 트렁크와 S링크 패키지, 더 큰 내비게이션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까지 안전 옵션까지 장착되어 있는 총 세 가지의 선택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었습니다. 썬루프를 빼고선 나머지 선택할 수 있는 옵션들은 대부분 들어가 있는 차량이었었고요. 전면의 라이트도 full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양쪽 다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는 상태였었고요. 전방 센서나 이러한 옵션들도 모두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차량의 색상은 흰색이고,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한 차량의 판매 가격은 이천백칠십만 원에 판매가 되었습니다. SUV가 승용차보다 가격적인 부분이 전체적으로 좀 더 높곤 하는데, 감가율이 크다 보니 가격적인 부분도 굉장히 좋았던 차량이었습니다. 전체적인 외부 상태를 확인을 했을 때에는 어느 정도의 사용된 흔적들 및 생활 기스들은 있었지만 복원을 진행하지 않아도 될 정도의 상태였었기 때문에 외부의 상태는 예상치보다는 더 깨끗한 편이었습니다. 일 열 타이어의 마모 상태는 대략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의 마모 상태가 남아 있었고요. 썬팅도 전측 후면이 모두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 옵션인 후측방 경보 옵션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 뒷타이어의 경우에는 뒷타이어는 대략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이상의 마모 상태가 남아 있었습니다. SUV 차량들이 이런 플라스틱 마감재 부분들에 잘 상처가 나곤 하는데, 그러한 흔적들도 거의 보이지 않았던 차량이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외부의 상태에서는 제가 예상했던 기대치보다 더 좋은 상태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트렁크를 열어보게 되면 전동 트렁크는 선택 옵션을 넣었기 때문에 장착이 되어 있었고, 트렁크에 적재할 수 있는 여유 공간도 충분히 여유가 있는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 차주분이 사용하셨던 이 코일 매트는 사용된 흔적이 거의 남아있지 않았었기 때문에 그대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다고 말씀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SUV 차량들은 보통 트렁크에 캠핑 용품이나 무거운 물건, 날카로운 물건들을 자주 싣곤 하다 보니까 이런 마감재 쪽들에 상처가 잘 나곤 하는데, 그러한 증상이 거의 보이지 않는 걸로 봐서는 도심에서 운행을 주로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실내 상태를 확인해 보게 되면 실내 상태에서 흡연한 흔적이나 냄새도 없었고요. 실내 상태는 훨씬 더 깨끗했습니다. 실내 상태를 확인해 보게 되면 우선 스피커도 기본 스피커가 아닌 보스 오디오가 장착이 되어 있고 전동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의 상태를 보시게 되면 어두운 브라운색의 가죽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는데 시트의 상태가 현재까지 사용된 흔적들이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시트에 사용된 흔적도 거의 남아있지 않았습니다. 뒷좌석을 확인해 보게 되면 뒷좌석에서도 마찬가지로 시트의 상태나 사용된 흔적들이 거의 보이지 않았었고요. 뒷좌석에 두 개의 카시트를 장착할 수 있는 아이소픽스 단자도 지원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열선 시트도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탑승할 수 있는 여유 공간도 직접 탑승을 해보게 되면 제 기준에서 한 뼘 정도의 여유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성인들이 탑승을 해도 부족한 공간이 아닌 차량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큐엠식스는 중형급으로 분류가 되기 때문에 확실히 소형급에 비해서는 차량의 실내 여유 공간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에 두 개의 유에스비 단자와 시거잭이 지원이 되고 있기 때문에 충전도 충분히 할 수 있는 단자들이 많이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실내 등도 현재까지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 커튼 에어백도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 차량의 출고 작업으로는 실내외 세차를 진행하게 되었고요. 클리닝은 할 정도가 아니었었기 때문에 실내는 깨끗한 상태였기 때문에 클리닝 작업을 진행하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문콕 세 개 정도가 있어서 문콕을 복원하게 되었고요. 처음에 점검을 진행을 했을 때 에어컨을 작동을 시켰을 때 소음이 기준치보다 좀 더 크게 느껴졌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제가 거래를 하고 있는 정비소에 방문을 해서 다시 한번 점검을 받아보게 되었습니다. 정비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보다 더 뛰어나신 분들이시기 때문에 거래처 정비소로 방문해서 점검을 받아봤는데, 처음에 점검을 진행을 했을 때 시동이 오랫동안 걸리지 않아서 유독 소음이 컸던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출고 작업들도 간단하게 진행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운전석의 문을 열어보게 되면 당연히 운전석에도 전동 시트는 장착이 되어 있고 정상 작동하고 있습니다. 시트의 상태들도 사용된 흔적이 거의 남아있지 않을 정도로 깨끗한 차량이었었고요.
이런 디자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큐엠식스는 르노 차량이지만 굉장히 인기가 많은 차량이라 생각이 듭니다. 도로에서도 굉장히 많이 보이고 있는 차량이고 그만큼 중고로 구입을 할 때에도 가성비는 좋은 차량이라 생각을 합니다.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두 개의 스마트키도 현재까지 그대로 보관 중인 상태였었고요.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는 약 삼만 이천 킬로미터가 주행이 되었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굉장히 적절하게 주행이 된 차량이었었고, 이런 ambient light도 장착이 되어 있고 총 다섯 가지 색상으로 선택을 해서 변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자동 주차, full auto 에어컨 이러한 옵션들도 모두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통풍 시트까지 현재까지 모두 정상 작동하고 있는 상태였었고, S링크 투 내비게이션 선택 옵션을 넣게 되면 내비게이션의 화면이 두 배 정도가 더 커지기 때문에 훨씬 더 사용하기는 편할 것 같습니다. 후진 기어를 넣었을 때에도 후방 카메라와 전후방 센서를 동시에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이번 차량은 안전 옵션을 넣었기 때문에 안전 옵션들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ambient light도 이렇게 총 다섯 가지 색상으로 선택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선택한 색상으로 변경이 되는 옵션입니다. 점검을 진행을 하면서 진단기를 차량에 연결해서 고장 코드가 있는지 체크를 해보게 되었는데 고장 코드도 전혀 없는 차량이었었고요. 충분한 시운전을 해보고 마지막으로 하부 상태까지 체크를 해보게 되었는데 현재 하체 상태에서도 오일들이 누유되고 사고 흔적이나 침수 흔적 등의 특별한 특이사항들은 발견되진 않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번에 구매 대행을 진행하게 되었던 큐엠식스의 영상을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가격 대비 가성비는 굉장히 좋은 차량이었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모든 작업을 마쳤기 때문에 차량을 계신 쪽으로 보내드리는 과정만 남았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한 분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 수 있었던 구매 대행 과정이 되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